오는 십사일까지 철거하지 않을 경우 강제 집행이 들어가고 이에 대한 비용을 청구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독일의 소녀상 건립을 주도한 코리아 협의회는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선포했는데 앞으로 쉽게 감당할 수 없는 만만치 않은 반격이 시작될 것이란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코리아 협의회는 오십여 개 독일 시민단체와 공동 대응하겠다면서 가처분 신청을 비롯한 법적 절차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 같은 뉴스를 본 우리 네티즌들도 일본의 행태에 분노하며 일본의 눈치를 보며 철거 명령을 내린 독일을 향해 독일 자동차 불매하자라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과거 사건들을 통해 우리의 반격이 어떻게 이루어질지와 왜 일본이 아직도 두려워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은 그동안 세계 각국에서 한국의 시민단체들이 세운 평화의 소녀상을 막으려고 안간힘을 써왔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우리의 끝없는 노력으로 일본의 저지를 뚫고서 소녀상은 건립되어 왔습니다. 지난 삼월 미국 코네티컷에는 평화의 소녀상이 설치되었습니다. 이번 소녀상의 설치는 미국에서 여섯 번째였습니다. 소녀상은 이천십삼 년 로스앤젤레스의 글렌데일 시립공원 소녀상을 시작으로 캐나다, 호주, 중국, 독일 등 해외에서 설치되었는데 일본은 그때마다 현지 정부에 강한 유감을 표명하고 강력한 로비를 해왔습니다. 일본 대사관에서는 한국 단체들이 소녀상 건립을 추진한다는 소식을 입수하면 설치되는 지자체에 정기적으로 연락해서 소녀상이 만들어지는 것에 대해 집요하게 물어왔습니다. 심지어 미국 글렌데일의 전직 시장은 일본 총영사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도 들었다고 폭로했습니다. 일본 총영사가 자신의 임무가 소녀상 철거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천십육 년 독일 프라이부르크시에선 설치가 무산됐고 작년에 필리핀 소녀상이 설치 이틀 만에 철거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일본의 압박을 이겨내고 놀라운 결과들을 만들어냈습니다. 미국 글렌데일 소녀상은 일본이 철거해달라며 소송을 내어 미국 법원까지 갔습니다. 일본의 극우단체 역사의 진실을 요구하는 세계연합회 대표 메라 고이치가 미국 법원에 소녀상을 철거하는 소송을 낸 것입니다. 여기에 일본 정부도 미국 연방대법원에 글렌데일 소녀상을 철거한다는 의견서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일, 이심에서 일본은 패소했고 연방대법원에서 각하되면서 삼 년 만에 한국 측의 최종 승리가 확정되었습니다. 일본은 사력을 다해 유엔과 미국 연방의회, 각 지방자치단체 등에 로비단을 보내 소녀상 철거 공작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결국 소녀상 철거는 뜻대로 이루지 못하고 일본은 완패했습니다. 한때 로비의 국가라 불리며 미국에서 막강한 로비력을 발휘했던 일본은 전혀 힘을 쓰지 못한 것입니다. 이후 미국 애틀란타에 또다시 소녀상 건립이 시도되자 일본 시노즈카 다카시 애틀랜타 주재 일본 총영사는 애틀랜타의 유력 인사를 대상으로 로비에 나섰습니다. 여기서 일본은 소녀상이 세워지면 일본 기업이 애틀랜타에서 철수할 수 있다고 협박했습니다. 또한 건립이 시작되자 일본 총영사는 위안부는 매춘부라는 망언을 현지 언론에 내뱉고 일본 당국과 기업들은 조직적으로 건립방해 로비를 벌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해에도 불구하고 애틀란타의 브룩헤이븐시 블랙번 공원 이에 평화의 소녀상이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일 년 뒤 이 소녀상은 이곳이 협소하다며 더 넓은 곳에서 더 많은 사람이 봐야 한다는 이유로 블랙번 메인 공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이곳에서 소녀상 건립 일 주년 및 주변의 나비공원 완공 축하 행사가 열렸는데 미국 상원 의원들이 와서 축하해 주었습니다. 이를 수용한 존 언스트 브룩헤이븐 시장은 블랙번 메인 공원에는 매년 수천 명의 인파가 몰린다며 향후 소녀상은 더 많은 방문객들에게 메트로 애틀랜타 및 전 세계에서 오늘날에도 발생하는 인신매매의 심각성을 알리고 역사를 되짚어보는 계기를 마련해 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본 기업을 철수시키겠다는 협박과 위안부 망언을 하며 위협했던 일본에게 우리는 미국과 함께 보기 좋게 한 방을 먹인 셈이 된 것입니다. 일본은 오랫동안 미국에 막대한 로비 자금을 쏟아부었고 특히 위안부 관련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천만 달러를 투입해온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일본은 위안부가 포함된 로비 업무에 모두 일곱 개 로비회사, 법률회사, 피알회사 등과 계약을 맺었습니다. 여기에 계약금으로만 최소 천백만 달러, 현재 환율로 백삼십억 원을 지급한 것으로 확인됐는데 이 돈을 위안부 로비뿐만 아니라 미일관계 등 다른 이슈 대응을 포함한 로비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일본은 이렇게 막대한 돈을 퍼부으며 미국에서 로비를 하면서 자국의 이익을 실현시켜왔습니다. 미국의 수도 워싱턴 디씨에서는 일본을 상징하는 벚꽃을 심어 해마다 축제를 여는데 워싱턴 디씨 관광 수입의 삼분의 일을 차지할 정도로 자리 잡았습니다. 일본은 이 행사에서 양국의 동맹 발전을 위한 컨퍼런스, 일본 기업들의 후원으로 글로벌 인맥을 위한 사교 파티를 열었습니다. 이 같은 방식으로 일본은 워싱턴 정계에서 미국 정치인들에게 후원을 하며 자신들의 편으로 만들어왔습니다. 또한 최근 일본은 지난 이천십삼 년 도쿄올림픽을 유치하면서 백억 원의 뇌물을 바치며 불법 로비를 한 사실이 밝혀졌고 과거 노벨상 선정위원들을 상대로 일본의 무료로 모셔오기 로비를 벌여 물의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일본은 말 그대로 로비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육 년부터 미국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로비 일 위의 나라가 일본에서 한국으로 바뀐 것입니다. 지난 칠월 미국의 정치자금 추적 시민단체 책임정치센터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외국 정부와 기업의 대미 로비 금액을 분석한 결과 한국은 모두 일억 육천오백육십칠만 달러로 일 위였습니다. 이어 일본, 이스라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에서 로비라고 하면 불법 정치자금이나 뇌물처럼 부정적인 이미지를 떠올리지만 미국은 로비를 합법화하고 해당 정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로비는 선거자금을 지원하거나 청탁을 하는 것과 성격이 다르게 이익단체 관계자가 정책 결정자와 정치인을 만나거나 이메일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의견 및 정보를 제공하는 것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이익 집단은 합법적으로 로비스트를 고용해 자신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정부 정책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합법적인 이 미국의 로비판에서 이제 일본을 제치고 가장 앞장서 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로비가 많아진 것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서 노골적인 보호무역 정책을 주장함에 있어 상당 부분 무역 문제 때문에 로비를 많이 펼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로비를 통해서 한국은 미국의 영향력 있는 정계와 긴밀하게 접촉하며 네트워크를 만들었고 역사를 왜곡하는 일본의 로비에 맞대응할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되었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삼성과 엘지, 현대차 등 대기업들은 전 세계를 휘어잡고 있고 K방역으로 높아진 한국의 위상은 무시할 수 없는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유명희 본부장이 더블유티오 총장 최종 이 인에 오르자 한국의 위상과 로비력이 이제 일본을 앞서고 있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미국을 포함한 전 세계의 평화의 소녀상을 건립하는 것은 민간단체가 주도한 힘이 가장 컸지만 막강한 한국 정부와 기업들이 뒤에서 든든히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호주에서도 평화의 소녀상이 세워진다고 하자 일본은 인종차별이라며 막으려고 했습니다. 결국 일본의 압박으로 소녀상 건립이 어려워지자 호주에서 널리 알려진 인권운동가 크루스 목사는 건립 공간을 자취해서 내놓으며 평화의 소녀상을 세웠습니다. 크루스 목사는 인터뷰에서 소녀상 건립 불허에 매우 화가 났다고 말하며 소녀상은 전 세계 모든 여성의 고통의 상징이라고 했습니다. 이후 일본 측에서 크루스 목사에게 협박이 쏟아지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본이 어떤 압력을 가하더라도 나의 소녀상 건립 의지를 꺾지는 못할 것이다. 크루스 목사가 내놓은 해법은 간단했습니다. 일본 측이 진정으로 사과하고 새롭게 미래로 향해 나가면 된다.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의 사위이자 백악관 수석 고문인 제러드 쿠슈너가 구성한 코로나 십구 태스크포스팀이 무능의 극치였다는 내부 고발자의 증언이 나왔다. 특히 비밀스러운 티에프 조직에 속했다. 뒤늦게 이를 폭로한 이는 정치명문가인 케네디가의 일원인 것도 주목되는 부분이다. 칠 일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다음 주에 개봉되는 미 행정부의 코로나 십구 조치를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 완전히 통제 중에 출연한 내부 고발자의 증언을 인용해 이 같이 보도했다. 내부 고발자는 바로 로버트 케네디 전 상원의원의 손자인 맥스 케네디다. 그는 지난 삼월부터 약 한 달간 쿠슈너의 티에프팀에서 자원봉사를 했다. 이전 직장의 상사로부터 주 칠 일 봉사활동 소개를 받았던 그는 처음에는 데이터를 입력하고 고위 참모진을 돕는 것으로 생각했다. 그는 트럼프 행정부 소속 티에프팀에서 일하는 것이 내심 불안했지만 상황이 엄중한 만큼 옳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자원봉사에 참여했다고 말했다. 그와 봉사자들이 도착한 곳은 미 연방재난관리청의 창문도 없는 지하회의실이었다. 회의실 벽은 티비로 뒤덮여 온통 폭스뉴스 채널만 켜져 있었고 나머지 봉사자들도 자신과 비슷한 또래의 이십 대였다고 그는 말했다. 근무 첫날 에프이엠에이와 군 관계자들이 회의실에 오더니 코로나 십구 개인 보호 장비를 조달해올 것을 봉사자들에게 명령했다. 케네디는 처음에 자신은 무급 자원봉사자인 만큼 피피이 조달팀을 도와 일을 하면 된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는 그런 팀은 애초에 없었다며 우리 봉사팀이 피피이 조달팀이었다고 인터뷰에서 말했다. 앞서 지난 삼월 쿠슈너 수석 고문은 미국의 심각한 의료 장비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직접 공급망 티에프팀을 꾸렸다. 당시 많은 미국의 병원들은 피피이 부족으로 일회용 마스크를 며칠씩 쓰고 다녀 의료진의 불만을 샀었다. 케네디를 포함해 모든 봉사자는 조달 업무 자체가 처음이었지만 그 누구도 피피이 조달 방법을 알려주지 않았다고 말했다. 그들이 찾은 방법은 콜드 메일이었다. 케네디는 우리는 온라인으로 중국 피피이 생산 공장을 찾아 답장이 올 때까지 콜드 메일을 보냈다. 노트북도 개인 것이었고 메일도 개인 지메일 계정을 사용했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그는 공장과 연락이 다 직접 전화를 걸어 연방정부가 육십 일 안에 수표를 보내줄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고 공장이 당장 앞에 현금 가방을 들고 온 사람이 있다며 돈을 더 요구하면 지상으로 올라와 정부가 어떤 지불 조건을 제시할 수 있는지 직원들에게 물었지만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다고 당시 상황을 전했다. 또 봉사팀은 미국 내 피피이 유통기업 선정 과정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자 혹은 트럼프 비즈니스 관계자들 위주로 선정한 브이아이피 리스트도 만들어야 했다고 케네디는 말했다. 일례로 브이아이피 리스트에 있던 실리콘밸리의 한 엔지니어는 뉴욕주의 인공호흡기 천 개를 제공하기로 하고 육천구백만 달러를 받았다고 비아이가 앞서 보도한 바 있다. 그러나 인공호흡기는 뉴욕주에 배달되지 않았고 뉴욕주 정부는 돈을 돌려받기 위해 한동안 고생했던 것으로 전해진다. 지난 사월 케네디는 티에프팀을 떠났다. 비밀 서약 금지에 서명했던 그는 결국 이를 어기고 티에프팀의 무능함을 알리는 항의서를 의회에 보냈다. 쿠슈너의 티에프팀도 지난 오월 중단됐다. 백악관 측은 케네디의 고발에 대해 아무런 답이 없었다고 비아이는 전했다. 트럼프 투약한 코로나 십구 치료제 개발 과정의 태아세포 사용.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복용 후 극찬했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치료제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태아의 세포 조직이 사용된 것으로 드러났다. 일간 뉴욕타임스는 팔 일 미국 생명공학회사 리제네론의 코로나 십구 항체 치료제 알이지엔씨오브이투가 개발 과정에서 낙태된 태아의 세포를 사용했다고 보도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는 작년 유월부터 유람에서 무덤까지 생명의 존엄성을 높이는 것이 트럼프 행정부의 최우선 과제라면서 태아의 세포 조직을 학술 연구에 사용하지 못하도록 했다. 미국 국립보건원도 지난 팔월 코로나 십구 치료제 개발에 태아 세포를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해달라는 국제줄기세포학회의 진정을 받아들이지 않은 바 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나를 치유했다고 극찬한 알이지엔씨오브이투의 개발 과정에서 태아의 세포 조직이 사용된 것이다.
알렉산드라 보이 리제네론 대변인은 알이지엔씨오브이투의 바이러스 중화 능력을 검사하기 위해 이백구십삼 티 세포계를 사용했다면서 다만 다른 과정에는 일절 사용되지 않았다고 말했다. 이백구십삼 티는 천구백칠십 년대 낙태된 태아의 콩팥 조직에서 나온 세포계다. 트럼프 대통령이 알이지엔씨오브이투와 함께 투여받은 것으로 알려진 렘데시비르도 이백구십삼 티를 사용한 것으로 알려졌다. 코로나 십구 백신 개발을 위해 경쟁 중인 모더나와 아스트라제네카도 마찬가지였다. 한편 앤서니 파우치 미국 국립알레르기 전염병연구소 소장은 이날 엠에스엔비씨 방송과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처방받았던 치료제들이 도움이 됐을 수 있다면서 항체 치료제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상당한 차이를 만들어냈을 합리적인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다만 한 번의 사례로 증명되는 것은 아니다고 덧붙였다. 비호감 일 위 오른 중 트럼프가 코로나 누명 씌운 탓 발끈. 세계 주요국 국민 네 명 중 세 명이 중국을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미 여론조사기관의 조사 결과에 대해 중국 관영 매체가 발끈하고 나섰다. 중국 글로벌 타임스는 구일 중국에 대한 퓨리서치의 여론조사는 신포도라는 제목의 논평을 통해 이 같은 결과는 미국의 정치적 선동 때문이라고 강력 비난했다. 이는 중국 외교당국의 발표와 맥락을 같이 하며 중국 지도부의 상황 인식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다. 퓨리서치 센터는 지난 육일 미국, 한국, 독일 등 십사 개국 일만 사천이백칠십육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중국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칠십삼 퍼센트로 긍정적 평가를 압도했다고 발표했다. 한국의 경우 부정적 의견이 칠십오 퍼센트로 지난해 대비 십이 퍼센트포인트 높아졌고 영국, 스웨덴, 네덜란드, 독일, 미국, 스페인 등 여덟 개 조사 대상국에서 비호감 의견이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 것으로 나타났다. 비호감도가 팔십육 퍼센트에 이른 일본은 조사 대상국 중 중국에 대한 인식이 가장 부정